이천이십일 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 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도 후대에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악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 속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를 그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 능력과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다가올 세대에게 주님의 말씀을 나누어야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칠 절 말씀에 보면 저희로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의 행사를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 계명을 지켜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소망이 앞날에 있기 때문에 그들로 하여금 앞날에 대비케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산 소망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하늘의 영원한 본향으로 데려가실 것을 기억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소망을 돈과 권력과 자신의 능력에 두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늘에 속한 자답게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 안에서 소망을 둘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심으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 위하여 사람을 이 땅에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광받기 위하여 우리를 이 땅에 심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역사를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잊어버리는 것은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우리 다음 세대에 들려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는 결코 잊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과거를 잊어버리는 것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율법적인 삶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주님께 사랑에서 나오는 순종을 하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좋은 본을 보이고 가르치며 나누고 격려함으로써 우리는 그 책임을 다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유산을 책임진 사람입니다. 씨앗이 건강하고 온전히 싹을 낼 수 있을 때 비로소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기대 앞에 오늘도 겸손히 기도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